누가복음 십사 장 사 절 말씀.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But they remained silent. So taking hold of the man, he healed him and sent him away. 아멘. 할렐루야. 안식일에 무엇을 해야 할지를 친히 보여주시기 위해서 율법에 명시된 안식일 금기사항을 깨버리시고 수종병 든 사람을 친히 데리고 오시사 고치시어 보내심으로써 메시아로서 율법의 완성자이시자 안식일의 주인이심을 나타내신 우리 예수님 영원한 메시아 왕국의 왕의 찬송을 선포합니다. 우리 예수님, 주님께서 율법주의자들을 은혜의 사역으로 잠잠하게 만드셨으니 주님의 팔로워로서 율법주의가 아닌 주님의 은혜를 따라 사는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간구드리옵나이다. 아멘.